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아우디 A7 차량입니다. 2011년 8월식으로 약 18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듀얼 머플러와 스포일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썬루프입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18만 7,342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전방 카메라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